제목 고독자, 작가 루신, 날짜 2022년 1월 9일. 이 책에서는 나라는 사람과 웨이 렌수라는 사람이 주인공이다. 나는 렌수를 그의 조모의 장례식에서 처음 만났다. 나가 렌수의 조모의 장례식에 갔을 때 렌수는 자신의 조모의 시신에 수의를 입히고 있었다. 이틀 후 나가 어디론가 떠나기 전날이었는데 마을 사람들이 흥분하여 떠들어대는 소리가 들렸다. 그 이유는 렌수가 대부분의 가재 도구를 조모에게 공양을 한다면서 태워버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남은 것들은 조모를 섬겼던 하녀에게 주었다. 또한 자신의 집까지 그 하녀에게 무기한으로 빌려주었다. 나가 렌수와 가깝게 지내기 시작한 것은 그 해의 연말쯤이었다. 왜냐하면 나가 실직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나는 심심했기 때문이다. 어느 날 나가 렌수의 집으로 가자 네 명의 소년과 소녀가 들어왔다. 렌수는 그들을 보자 그의 얼굴이 갑자기 밝아지면서 두 눈에 생기가 돌았다. 어느 날 렌수가 나의 집으로 찾아왔다. 렌수는 자신의 집에 자신이 꼴보기 싫은 두 사람이 왔다고 했다. 그 두 사람은 바로 렌수의 사촌형과 그의 아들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옛날 책을 파는 서점에서 진열되어 있는 책 한 권을 보고 깜짝 놀랐다. 왜냐하면 그 책은 렌수의 책 중에서 귀중한 책이었기 때문이다. 나가 렌수의 집에 갔을 때 렌수는 집에 있지 않았다. 렌수는 잠시 후 돌아왔는데 주변을 산책하고 왔다고 했다. 나는 그 후에 학교에 부임했다. 그는 렌수의 일자리를 찾아주기 위해 노력했다. 어느 날 렌수의 편지가 왔다. 그 편지에는 더 이상 자신의 일자리를 알아보려고 노력하지 말아도 된다는 내용이었다. 그리고 그 편지에는 자신이 일자리를 구했다는 내용도 있었다. 나는 아무런 소득이 없자 S시로 돌아왔다. 그리고 렌수의 하숙집으로 가보았지만 그곳에서는 렌수의 장례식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었다. 나는 죽은 렌수의 모습을 보았지만 그는 어울리지 않는 군복을 입고 있었다. 나는 이 책을 읽고 렌수처럼 자신이 가야 한 길을 찾지 못하고 죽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겠다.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평소에 시간이 조금씩 날 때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생각해 보아야겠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꼭이요.